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진짜 덥네요. <laughs> 가만히 있어도 땀이 납니다. 여러분 잠은 잘 자고 있나요? 더워서 잠도 잘 못 자고 있는 게 아닌지 걱정이 되는데, 성경학교가 끝나고 첫 번째 수만나네요. 성경학교가 끝난 아쉬움을 수만나를 하면서 달래봅시다. <laughs> 오늘은 무인도 섬 구석에서 나룻배 하나를 발견합니다. 바다에 떠내려 왔나 봐요. <laughs> 마지막 질문에 답해준 친구들은 나룻배 선물로 드릴게요. 오늘 말씀은 시편 18편 32절에서 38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제목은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럼 먼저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말씀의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듣겠습니다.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그럼 먼저 전도사님이 읽겠습니다. 내게 힘을 주시고 내 갈 길을 완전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주께서 내 발을 암사슴의 발과 같이 만드시고 나를 높은 곳에 세우십니다. 주께서 나를 훈련시켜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쇠로 만든 활을 당길 수 있습니다. 주께서 내게 주의 구원의 방패를 주셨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습니다. 주께서 내가 가는 길을 넓혀주셔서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않았습니다. 내가 내 적들을 쫓아가서 잡았으며 그들을 멸망시키기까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내가 그들이 일어서지 못하게 쳤더니 그들이 내 발 아래 엎어졌습니다. 아멘. 잘 따라왔나요? 그럼 한 번 더 읽으면서 나눠봅시다. 내게 힘을 주시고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시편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시도 다윗 왕의 시네요. 시편 말씀은 첫 부분에 이 시가 언제, 왜, 누가 한 것인지, 누가 지은 것인지, 누가 찬송한 것인지 설명이 되어 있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없는 것도 있긴 한데요. 네. 오늘의 시편도 그 정보가 처음에 나와 있어요. 맨 첫 부분에. 이 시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와 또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라고 앞에 적혀져 있습니다. 아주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죠. 다윗은 그냥 다윗이라고 나와 있지 않고 여호와의 종 다윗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신분을 참 구체적으로 썼네요. 내게 힘을 주시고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음 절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발을 암사슴의 발과 같이 만드시고 나를 높은 곳에 세우십니다. 주께서 나를 훈련시켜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쇠로 만든 활을 당길 수 있습니다. 이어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발을 암사슴의 발과 같이 만드시고. 여러분, 사슴이 뛰는 거 본 적 있으세요? 사슴이 뛰는 거? <laughs> 전도사님 어렸을 때 KBS에서 동물들, 사바나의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이런 거 <laughs> 요즘에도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 프로그램 제목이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네, 그런 거 봤었는데, 그런 데서 이제 사슴, 임팔라들 뛰는 거 보면 진짜 장난 아니게 빠릅니다. 그리고 어찌나 눈치를 빨리 채는지 탁 보자마자 바로 샥 달려가는 게 정말 민첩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서 이 암사슴의 발만큼이나 날 민첩하게 하셨다고 고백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해 주신 덕에 내 팔이 놋쇠로 만든 활을 당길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시사철 시원한 곳에만 있고 또 따뜻한 곳에서 맛있는 음식이나 먹고 잠만 자면 어떻게 됩니까? <laughs> 네, 살만 찌고 약해지겠죠. 아니, 전도사님이 말하니까 뭔가 설득력이 없나요? <laughs> 전도사님도 살 많이 쪘는데. 네. <laughs> 아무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를 훈련시키십니다. 이 훈련은 꼭 육체적인 훈련만을 의미하진 않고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상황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하실 수가 있어요. 그 훈련은 우리가 느끼기에 정말 힘들고 버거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훈련은 언젠가 끝나기 마련이죠. 네. 그리고 훈련을 받은 우리는 예전에 우리보다 훨씬 더, 훨씬 더 강한 하나님의 용사가 되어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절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게 주의 구원의 방패를 주셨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습니다. 주께서 내가 가는 길을 넓혀주셔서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의 방패를 주시고 또 우리를 꼭 붙잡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또 의지해야겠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방패를 건네주시고 또 우리를 꽉 잡아서 넘어지지 않게 하신다고 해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방패를 뭐야 이거 바닥에 내던져버리고 그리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손을 이거 놔요, 이거 놔, 이렇게 뿌리치고 나 싫어, 나 하나님 필요 없어, 이렇게 마음 문을 닫고 하나님을 거부하면 어떻게 되나요? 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넘어지는 거죠. 그리고 끝까지, 정말 끝까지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그냥 죄 속에서 끝나버리는 거죠. 지난 주일에 전도사님이 설교 중에 뭐라고 했죠? 죄가 왜 우리를 절망하게 한다고 했나요? 맞아요. 죄의 결과는 죽음이기 때문이라고 전도사님이 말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극히 사랑하십니다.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내어주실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버리시지 않아요. 우리가 죄에 빠져서 죽는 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셔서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제발 나에게 돌아와라, 제발 나에게 붙잡혀 있어라, 정말 애원까지 하시는 하나님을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생명 말씀을, 하나님의 구원을 이 사람이 거부하는 거죠. 다음 절 읽겠습니다. 내가 내 적들을 쫓아가서 잡았으며 그들을 멸망시키기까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내가 그들이 일어서지 못하게 쳤더니 그들이 내 발 아래 엎어졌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안에 우리가 거하면 우리의 적들은 우리 발 앞에 엎드러집니다. 납작 엎드러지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하면은 우리의 적은 애초에 우리를 이길 수가 없어요. 절대로 우리가 무조건 승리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적은 뭘까요? 우리의 적. 여러분, 어제 학교에서 나랑 말싸움한 친구, 그 친구가 우리의 적인가요? <laughs> 거짓말해가지고 나한테 억울한 누명을 씌운 그 녀석? <laughs> 아니면 어제 학원에서 날 놀려대던 그 친구? <laughs> 그 친구들이 우리의 적인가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로 모든 인류의 모든 사람의 공통된 적이 있어요. 그리고 모든 사람, 모든 인류, 지금까지도 모든 사람에게 가장 절망감을 주는 그 적이 있습니다. 그 적은 바로 죄입니다. 죄. 왜 죄가 우리의 가장 큰 적이죠? 맞아요. 전도사님 방금 전에 또 얘기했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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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얘기했죠. 네. 죄의 결과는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도저히 극복할 수 없을 것처럼 보이는 그 죄는 우리가 쫓아가서 잡고 멸망할 때까지 좁혀고 일어나지 못하게 치고 <laughs> 우리 발 앞에 엎드러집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랬죠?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을 받아들이면 됩니다. 마음 문을 열고요. 그게 뭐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을 받아들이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이 뭡니까? 여러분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성경학교도 했잖아요, 우리. <laughs> 생명수. 네, 그 생명수. 힌트 줬죠? 뭡니까? 이제 슬슬 대답할 때가 됐는데. <laughs> 대답했나요? 네, 맞습니다. 예수님이시죠. 자, 그럼 영상 잠시 멈추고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봅시다. 다 읽었나요? 네, 잘했습니다. 오늘 문제는 OX 퀴즈네요. 문제가 좀 많네. 좀 어렵겠습니다. <laughs> 하지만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오늘 문제에 대해 응답해 주시면 전도사님이 뭐 준다고 했죠? 나룻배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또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그 훈련을 통해 강해지게 하시고 또 주님 우리에게 우리의 적들을 엎드러지게 할 수 있는 그 힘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아서 우리를 사망으로 몰아넣는, 우리를 죽음으로 몰아넣는 그 죄를 이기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그 생명의 말씀을 온전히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의 그 손을 우리가 뿌리치지 않고 온전히 주님께 붙잡혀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주 수요일, 수요일의 시간 어때요? 주일까지 기다리긴 힘들어.